안녕하세요. 두잇골프 시청자 여러분, 프로골퍼 도호정입니다. 오늘 영상은 초보 골퍼분들이 하프 스윙을 할 때 가장 신경 썼으면 하는 딱 한 가지, 그 한 가지를 가지고 레슨을 해드릴 거예요. 오른쪽으로 왼쪽으로 스윙을 할 때 우리가 팔을 쓰죠. 이 팔을 쓰는데 팔을 휘두르면서 팔꿈치 방향을 신경 쓰시면 될 것 같아요. 백스윙 갔을 때 양 팔꿈치가 다 오른쪽 바닥을 가리키게, 팔로우 스윙을 하면서 양 팔꿈치가 다 또 바닥을 가리키게, 왼쪽 바닥을 가리키게. 되게 쉬워 보이죠? 팔꿈치를 빨리 왼쪽 바닥을 바라봐 줘야지 아주 간단하게 교정이 가능해지세요. 자, 근데 이거 하나 신경 쓰려고 하니까 체중 이동도 안 되고 몸통 턴도 안 되고 뒷땅 날 확률 높겠죠? 연습장 가면 이렇게 낮은 티가 있어요. 낮은 티에다가 올려놓으시고 생각보다 쉽게 쉽게 공을 맞추고 띄울 수 있기 때문에 정확한 컨택에 너무 집중 안 하셔도 돼서 초보 때는 꽤 오랫동안 이렇게 아이언 칠 때도 티에다가 올려놓고 치라고 권해드리고 있어요. 하프 스윙 혹은 4분의 3 스윙 정도만 하는데 팔꿈치 바닥, 빨리 또 팔꿈치 바닥. 임팩트 순간에는 당분간은 집중하지 말아보세요. 임팩트를 신경 쓰면 임팩트 신경 쓰자마자 지나가느라 팔로우 스윙 때 또 팔이 이렇게 들린 상태로 지나갈 수 있어서 팔꿈치를 빨리 바닥을 봐주자 라는 것만 집중을 하시고 다운스윙 내려오면서 미리 이 왼쪽에 팔꿈치를 빨리 바닥을 봐줄 생각을 하셔야죠. 임팩트 때 팔을 쫙 펴자 라고 생각하는 순간 임팩트 하면서 그대로 지나가 버려서 팔을 접어도 뒷벽을 바라보게 되는, 임팩트 할 거 다 하고 하려고 하면 이렇게 팔이 뒤로 제껴져 버리는 동작이 나오겠죠? 물론 몸의 회전, 체중 이동, 하체 턴, 어깨 나가지 않는 거 많이 신경 써야겠지만, 궤도도 신경 써야겠지만 팔꿈치 바닥, 팔꿈치 바닥, 이 팔꿈치를 바닥을 바라보자. 요것만 지키셔도 제가 봤을 때 나가서 공 치는데 큰 무리가 없을 거예요. 팔꿈치를 바닥으로, 바닥으로. 주의할 거, 임팩트 크게 신경 쓰지 말 것. 임팩트 신경 쓰이면 티에 올려놓고 스윙. 팔꿈치 바닥, 바닥. 양 팔꿈치가 다 바닥을 봐줘야 돼요. 왼 팔꿈치 바닥 봤는데 오른팔 이렇게 들려있는 거는 어깨, 축, 척추각을 틀어지게 할 수 있으니까 백스윙도 마찬가지예요. 오른 팔꿈치 바닥 잘 봤는데 왼팔 너무 들려있으면 왼쪽 어깨가 이렇게 일어나서 공을 못 치고 헛스윙을 해버릴 수가 있으니까 주의하시고 양 팔꿈치를 모두 바닥으로 바닥으로 이 각도만 생각을 하시면 돼요. 임팩트 너무 크게 신경 쓰지 말 것. 여러분 많은 하프 스윙 영상 찾아보시잖아요. 저도 제 채널에서 사람들이 어떤 키워드를 제일 많이 검색을 해서 레슨 영상을 보시나 체크를 해보면 하프 스윙이라는 단어가 검색량에서 압도적이에요. 그만큼 하프 스윙 구간에 관심이 많으실 텐데 많은 레슨 보셨지만 저는 딱 이 한 가지 팔꿈치 이 하나만 신경 써도 어느 정도 우리가 공을 맞추고 앞으로 나가고 하는데 많이 도움이 될 거니까 복잡한 거 싫다, 이 팔꿈치 하나만 생각하고 한번 해보시면 여러분도 금방 스윙 좋아지실 거예요. 오늘 레슨 어떠셨나요? 도움 되셨어요? 도움 되셨으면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고 우린 또 다음 레슨에서 만나요.